프랑스 요식계가 지금 한국 음식 하나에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냉장고 구석에 있던 한국 라면 한 봉지, 그거 하나로 인생이 바뀌었다면 믿으시겠어요? 프랑스 요리사 한 명이 절망 끝에서 이 라면을 끓였고 그 국물 한 숟갈이 지금은 전 세계를 울리고 있습니다. 라면 한 봉지로 유럽을 뒤집은 이야기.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앙투안 마르탱입니다. 프랑스 남부의 소도시 아를르에서 태어났고 어릴 적부터 요리를 사랑했습니다. 할머니가 만들어주던 라따뚜이와 부이야베스를 먹으며 자란 저는 언젠가 파리에서 프랑스를 대표하는 셰프가 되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자랐죠. 청춘의 대부분을 요리학교와 유명 레스토랑 인턴으로 보냈고 몇 년간의 고된 수련 끝에 파리 중심가의 작은 프렌치 레스토랑 노블 쿼진을 열게 되었어요. 첫 해엔 평이 괜찮았고 미슐랭 가이드에도 주목할 만한 레스토랑으로 언급되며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채식주의자, 비건 트렌드, 글로벌 퓨전 푸드. 전통 프렌치 요리에만 집착하던 저는 시대에 뒤처지고 있었죠. 손님은 점점 줄고 음식은 고급진데 너무 딱딱하다는 리뷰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코로나 팬데믹이 닥쳤습니다. 락다운, 거리두기, 외식 금지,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대출금은 쌓였고 직원 월급도 줄 수 없었으며 결국엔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레스토랑 간판을 떼던 그날, 저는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공허했죠. 그 후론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습니다. 자존심은 바닥이었고 통장은 마이너스. 집도 가게도 모두 정리한 뒤 아를르 외곽의 허름한 창고를 개조한 임시 주거지에 들어갔어요. 아침은 그냥 거르고 점심은 커피 한 잔, 저녁은 바게트 반쪽. 냉장고는 늘 텅 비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정말 우연히 냉장고 구석에서 한 봉지의 한국 라면을 발견했습니다. 이 라면은 예전에 친구 도미니크가 한국 여행을 다녀오며 너 이거 진짜 먹어봐야 해. 불맛 나는 게 완전 충격이야 라며 주고 간 것이었어요. 당시엔 라면? 프렌치 셰프가 인스턴트를 먹는다고? 라며 비웃고 무시했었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냉장고, 냄비 하나와 라면 봉지 하나. 그렇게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 라면을 끓였습니다. 처음엔 그저 배를 채우려 했을 뿐이었죠. 그런데 끓고 있는 냄비에서 올라오는 매콤한 향, 면이 퍼지는 고소한 소리, 국물 한 입을 떠먹은 순간 와락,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정확히 무슨 감정이었는지는 설명하기 어려워요. 아마도 그 맵고 짜고 진한 국물 속에 제가 그토록 갈망하던 자극과 온기가 있었던 거겠죠. 먹고 또 먹으며 속이 따뜻해졌습니다. 얼어붙은 마음도 함께 녹는 것 같았어요. 왜 이 라면은 이렇게 강렬한 맛을 낼까? 왜 프랑스엔 이런 자극적인 맛이 없을까? 그날 밤 저는 냄비를 다 비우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다시 해볼 수 있어. 그 작은 국물 한 숟갈이 제 삶의 터닝포인트가 될 줄은 그땐 몰랐습니다. 그렇게 앙투안 마르탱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단순한 허기를 달래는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먹고 나서 몇 시간 동안 저는 무언가에 홀린 듯 그 라면의 맛을 되새기고 그 향을 기억하고 그 느낌을 분석하고 있었어요. 전통 프랑스 요리에선 거의 사용하지 않는 강렬한 매운맛, 동시에 풍부한 감칠맛. 이건 분명히 자극적이지만 무례하거나 거친 맛이 아니었습니다. 복합적이고 계산된 맛이었죠. 이건 누군가가 진지하게 만든 요리야. 프렌치 셰프로서 자존심이 있었던 저에게 라면 한 그릇이 그런 생각을 들게 한 건 정말 충격이었어요. 단순한 인스턴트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맛 철학이 담긴 음식, 마치 어떤 문화적 메시지를 전하는 듯한 요리였죠. 그날 이후 저는 잠을 거의 자지 못했어요. 스마트폰으로 코리안 라면, 불닭볶음면, K-food, 한국 요리 문화 같은 키워드를 검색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외국인이 한국 라면 먹고 기겁하는 리액션 영상, 한국 편의점 라면 투어, 심지어는 라면 와인 페어링 영상까지 찾았죠. 그리고 제 안에 다시 불씨 하나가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이런 라면을 팔면 어떨까? 이 강렬하고 독특한 맛을 프랑스식 감성으로 풀어낸다면? 처음엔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전 미슐랭을 꿈꾸던 정통 셰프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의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건 모든 걸 시도할 수 있다는 자유이기도 했죠. 그래서 그날 밤 쪽지 하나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라면은 음식이 아니다. 이건 감정이다. 정이다. 이 한 문장이 훗날 프랑스 전역에서 사랑받게 될 브랜드 세느 불라면의 시작이었어요. 제가 한국 라면을 처음 먹고 눈물을 쏟은 그날 밤, 머릿속에 떠오른 건 하나였습니다. 이걸 나만 알기엔 너무 아깝다. 이 맛을 프랑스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 하지만 문제는 돈이 없다는 거였죠. 남은 통장 잔고는 고작 몇 유로. 그러던 중 아를르 근교에 있는 한 중고 시장에서 망가진 푸드트럭 한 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도색이 벗겨지고 문짝이 삐걱거리던 그 트럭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 가슴이 뛰었어요. 이 차 안에 내 인생 두 번째 챕터가 있을지도 모른다. 다시 미슐랭을 꿈꾸는 건 무리지만 한 그릇으로 사람을 감동시킬 수는 있다. 저는 갖고 있던 요리도구 일부를 처분해 돈을 만들었고 푸드트럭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손으로 차 내부를 뜯고 다시 꾸미기 시작했어요. 오래된 가스레인지를 떼어내고 조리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재배치했습니다. 간이 환풍기, 불조절 장치, 작은 냉장고까지 하나하나 손봤습니다. 트럭 앞면엔 Feu라는 단어를 큼직하게 새겼습니다.
프랑스어로 불을 뜻하면서 한국 라면의 불맛을 상징하는 단어. 동시에 제 가슴속 다시 타오르기 시작한 열정도 의미했죠. 하지만 창업은 생각보다 훨씬 가혹했습니다. 푸드트럭 영업 첫날, 시장 근처에서 작은 부스를 설치하고 영업 허가를 겨우 받아 트럭을 열었습니다. 사람들은 호기심에 다가와서 메뉴판을 구경했죠. 라미운? 그게 뭐지? 한국식 라면입니다. 맵고 진한 국물 요리예요. 처음 맛을 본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생전 처음 먹어보는 자극적인 맛이라며 흥분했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건 입안에서 폭탄이 터지는 것 같다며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갔어요. 특히 한 커플은 라면을 한 입 먹자마자 비명을 지르며 음식 테러 아니냐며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지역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어 있었죠. 한국 음식 좋아하지만 이건 좀 미친 맵기 위장 테러범 등장 크크크. 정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역시 이건 프랑스에서 안 되는 거야. 체념할 뻔했죠. 하지만 그날 밤 처음 라면을 먹고 울었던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렇게 감동받았던 제가 분명히 있었으니까요. 그날부터 저는 다시 연구에 들어갔습니다. 하루 종일 손님 반응을 분석하고 밤에는 매운맛을 프렌치 스타일로 조정하는 실험을 반복했죠. 고추기름을 줄이고 허브와 토마토를 섞어 부드러운 매운맛을 만들기도 했고 크림을 첨가한 마일드 불라면으로 입문자용 메뉴도 추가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도전 불라면이라는 메뉴를 만들어 매운맛 단계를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로 설정했습니다. 일 단계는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기본 라면, 오 단계는 눈물 콧물 쏟게 만드는 지옥불 버전이었죠. 이 콘셉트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대박이었어요. 너 이거 먹을 수 있어? 불라면 챌린지. 매운맛 도전 실패 시 와인 한 병 쏘기 크크. 사람들은 친구들과 함께 푸드트럭을 찾아와 라면을 먹으며 인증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해시태그 불라면 챌린지 같은 해시태그가 퍼졌어요. 입소문은 입소문을 불렀고 트럭은 점점 긴 줄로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한 유튜버가 프랑스에서 제일 매운 라면집이라며 영상 리뷰를 올렸고 그 영상은 순식간에 수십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에프이유는 에스엔에스 속에서 한 번쯤 경험해야 할 라면 푸드트럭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해 봄, 저는 파리 푸드 페스티벌에 초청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하루 삼 시간 만에 준비한 재료 전량을 완판시켰고 무려 다섯 개 언론사에서 취재 요청이 들어왔죠. 기자들은 물었습니다. 이런 요리를 어떻게 생각해내셨나요? 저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한 봉지 라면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건 그냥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건 정이었죠. 그렇게 트렌드와 실험, 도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던 나날들 속에서 앙투안은 점점 하나의 철학을 정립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매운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맛, 그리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을 경험으로 전달하고 싶다는 욕망이 생긴 것이죠. 라면을 먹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야. 사람들끼리 어울리고 웃고 울고 다시 일어나는 문화적 상징이 될 수 있어. 그는 Feu의 콘셉트를 경험 중심 푸드트럭으로 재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손님이 라면을 받아가는 방식도 바꿨습니다. 그냥 종이 그릇에 담아주는 대신 손님이 직접 작은 스테인리스 냄비에 면과 소스를 넣고 전기 인덕션 위에서 직접 끓이는 디아이와이 라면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이 방식은 프랑스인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체험이었고 사진 찍기 좋아하는 젊은 세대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우리가 직접 끓였어. 완전 신기해. 라면인데 뭔가 프랑스 퐁듀 먹는 느낌도 나. 또한 앙투안은 한국에서의 정이라는 개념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단순히 친절을 넘어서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섞인 인간적인 정서. 그는 이 가치를 프랑스 사람들에게도 느끼게 하고 싶었죠. 그래서 그는 푸드트럭 메뉴판 하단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라면엔 당신을 위한 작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어떤 손님은 주문과 함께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어요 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이 라면 먹고 면접 잘 볼게요 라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럴 때면 앙투안은 항상 한마디를 잊지 않았습니다. Bonne chance. 오늘도 당신 참 멋져요. 점점 단골이 늘어나면서 Feu는 단순한 푸드트럭이 아닌 작은 커뮤니티의 거점으로 변해갔습니다. 라면을 먹고 감동받은 사람들이 친구와 가족을 데려오고 그 친구가 또 친구를 데려오는 식이었죠. 그리고 어느 날 한 손님이 말했습니다. 이 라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감정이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앙투안의 눈에는 다시금 그날의 라면 국물 한 숟갈과 함께 터져 나왔던 눈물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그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 내가 하고 싶은 건 바로 이거야. 라면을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정을 나누는 거지. 그렇게 푸는 문화와 감정, 정을 담은 작은 요리 브랜드로 프랑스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의 다음 도약은 단순한 푸드트럭을 넘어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푸드트럭은 이제 파리에서 꽤나 유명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해시태그 불라면 챌린지, 라면 의정 등 해시태그가 트렌딩에 오르고 프랑스 푸드 블로거들이 앙투안을 뜨거운 감자 셰프라 부르기 시작했죠. 하지만 앙투안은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아직 진짜 한국 라면을 이해한 게 아니야. 한국 라면의 정체성, 그 맛의 깊이, 거기에 담긴 문화와 철학은 인터넷으로, 유튜브 영상만으로는 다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직접 가자. 불어도 영어도 아닌 새로운 언어와 문화 속으로 뛰어든다는 건 두려웠지만 그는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앙투안은 처음으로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첫인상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공항의 규모와 효율성, 지하철 시스템, 심지어 공공화장실까지 깨끗하게 유지되는 모습에 감탄했죠. 그는 서울 곳곳의 라면 전문점, 분식집, 시장, 심지어 편의점까지 다니며 다양한 라면을 맛보고 메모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서울 성수동에 있는 한 작은 라면집에서 운명 같은 만남을 하게 됩니다. 그곳의 주방을 책임지고 있던 셰프, 이지수. 한국 전통 발효소스와 감칠맛 연구에 깊이 몰두하고 있던 지수는 앙투안의 이야기와 열정에 놀라며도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프랑스에서 한국 라면을 푸드트럭으로 팔아요? 네, 하지만 아직 뭔가 부족해요. 진짜 정을 전하고 싶어요. 그들은 몇 시간이고 라면에 대해 이야기했고 곧 함께 퓨전 레시피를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불고기 베이스의 라면, 고추장과 프랑스산 화이트 와인의 조화, 김치 소스를 활용한 푸아그라, 라면 등 서로 다른 나라의 셰프들이 만들어내는 창조적 충돌은 마치 음악처럼 완벽했어요. 하지만 갈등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지수와 함께한 작은 시식회 자리에서 한 한국 손님이 앙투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한국 라면은 한국 사람이 제일 잘 알지 않나요? 그 말은 앙투안에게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나는 이 문화를 사랑해서 이만큼 배웠는데 나는 외국인이라 절대 진짜로 이해 못한다는 걸까? 그날 밤 앙투안은 홀로 한강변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프랑스로 돌아가야 할지 고민도 했죠. 내가 넘을 수 없는 문화의 벽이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수는 그를 찾아와 조용히 한마디를 남깁니다. 문화는 국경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정은 당신처럼 진심으로 다가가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에 앙투안은 다시 일어났습니다. 다음 날 그는 지수와 함께 서울의 전통장인들을 찾아다니며 발효장, 젓갈, 다시마, 표고버섯, 고추장 등 깊은 감칠맛의 뿌리를 직접 배웠고 자신의 라면 브랜드에 적용할 비밀 소스를 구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는 깨달았습니다. 한국 라면의 본질은 불맛도 매운맛도 아닌 사람과 사람을 잇는 정이라는 감정이라는 것을. 그날 이후 앙투안과 지수는 본격적으로 함께 진짜 한국의 맛과 정서를 담은 퓨전 라면을 만들기 위한 협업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먼저 정이라는 개념을 깊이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앙투안은 지수를 따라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까지 가서 전통장 만드는 장인, 손칼국수 고수 할머니, 김치 숙성명인, 경상도 곰탕 내공 삼십 년 장인 등을 차례로 찾아다녔어요. 그 과정에서 앙투안은 프랑스에서는 정확함과 기술로 요리를 하는 반면 한국에서는 마음과 배려로 요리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는 칼국수 면을 뽑으며 우리 손녀가 좋아해서 더 정성 들여요라 하고, 또 누군가는 장독대 앞에서 이건 우리 집안의 기억이야 라며 눈시울을 붉혔죠. 그 감정들이 라면 한 그릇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앙투안은 그동안 자신이 만든 라면이 너무 기능적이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수와 함께 완전히 새로운 콘셉트를 만들게 되죠. 우리는 라면을 팔지 말자. 경험을 팔자. 두 사람은 한국과 프랑스의 미감과 문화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퓨전 콘셉트를 구상했습니다. 기본은 매콤한 한국식 라면이지만 프랑스 요리의 기법이 들어가고 손님이 직접 끓이고 재료를 고르고 마지막 간을 조절하는 디아이와이 시스템으로 구성된 새로운 라면 체험 키트를 만들었죠. 이 키트는 파리로 돌아간 뒤 푸브랜드의 대표 상품이 되었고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위기 속에서 경험을 집으로 배달하는 라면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제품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라면과 와인 페어링 키트, 한식 김치와 프렌치 치즈가 함께 담긴 정나눔 플래터, 심지어는 라면 끓이는 방법과 한국 정서를 설명하는 미니 클래스 영상까지 담아 정기 구독 서비스로도 출시했어요. 이 정의 키트는 단숨에 파리 젊은 층과 요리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한 매체에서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프랑스 미식 세계에 뜨거운 정을 담은 국물이 도착했다. 푸는 더 이상 푸드트럭이 아니다. 문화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지수와의 인연, 한국에서의 경험, 그리고 스스로 마주한 깊은 좌절과 성찰이 있었습니다. 앙투안은 이제 확신했습니다. 내가 만든 이 브랜드는 단순히 퓨전 라면이 아니다. 이건 문화와 사람, 감정을 연결하는 매개체다. 파리 세느강이 내려다 보이는 조용한 골목 끝. 한때 예술가들이 카페 테라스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철학을 논하던 그 거리에 지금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바로 FEUMAI선, 앙투안 마르탱의 꿈이 담긴 첫 플래그십 라면 레스토랑이 문을 연 날입니다. 하얀 외관, 검은 간판. 그 위엔 작고 붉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정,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국물 한 숟갈의 따뜻함. 가게 안으로 들어서면 눈에 띄는 건 이질적인 듯 완벽한 조화입니다. 천장에는 마른 고추가 프랑스식 드라이 플라워와 함께 매달려 있고 벽에는 장독대 모형과 라면 용기가 마치 아트 오브제처럼 전시돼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독특한 건 손님들이 직접 라면을 끓인다는 것.
테이블 중앙에 설치된 작은 인덕션 위에 직접 고른 면과 소스, 토핑을 담은 냄비가 놓입니다. 지수가 개발한 조리법에 따라 손님은 라면을 끓이며 하나의 작은 식경험을 완성하는 것이죠. 이 방식은 그저 재미를 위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정은 준비된 음식을 받는 게 아니라 함께 끓여가며 쌓이는 것이라는 앙투안의 철학이 담겨 있어요. 라면과 함께 제공되는 와인 리스트도 인상적입니다. 지수가 제안한 이 조합은 처음엔 미친 짓이라고 불렸지만 지금은 파리 미식가들의 에스엔에스 필수 콘텐츠가 되었죠. 매콤한 불맛 라면에 잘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부터 진한 사골 라면에 어울리는 묵직한 레드까지. 라면도 tasting이 된다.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매장 한쪽에는 조그만 스튜디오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서 앙투안과 지수는 일주일에 한 번 정의 라면 클래스를 엽니다. 클래스는 단순한 요리 강의가 아닙니다. 이 김치가 숙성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요, 한국에서는 밥보다 국물에 더 마음을 담는 문화가 있어요. 이야기가 끓는 냄비와 함께 차오르고 사람들은 라면을 먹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지수는 여기서 문화 디렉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녀는 라면 위에 얹는 토핑 하나에도 스토리를 담고 직원들에게 한국의 정서를 전하는 교육을 진행합니다. 손님이 라면을 고르기 전 그날 기분을 먼저 물어보세요. 진짜 맛있는 라면은 사람이 먼저 느껴져야 해요. 푸는 이제 단순한 라면 가게가 아닙니다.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맛을 경험하러 오는 게 아니라 사람을 만나러 오는 것입니다. 점점 이 브랜드의 영향력은 커져갑니다. 그들이 만든 정나눔 키트는 프랑스 전역의 가정으로 배달되고 있습니다. 키트 안에는 디아이와이 라면 재료뿐 아니라 앙투안과 지수가 함께 쓴 손글씨 카드, 조리 설명서, 그리고 라면과 어울리는 와인, 치즈, 한국 장류 샘플, 김치까지 들어있습니다. 가장 화제를 모은 구성품은 단연 지수가 만든 정소스. 이 소스는 한국에서 배운 발효 기법과 프랑스식 감칠맛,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균형 있는 매운맛이 조화를 이룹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후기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라면이 아니에요. 먹다가 울컥했어요. 저는 한국을 가본 적 없지만 이 국물에서 무슨 정서가 느껴졌어요. 와인 한 잔과 라면, 그리고 짧은 손편지, 이런 위로는 처음이에요. 앙투안은 어느 날 지수와 함께 파리 마레 지구의 오래된 골목길을 걷습니다. 파리의 전통과 예술, 따뜻한 감성이 공존하는 이 거리는 둘에게 특별한 영감을 주었습니다. 여기 우리 브랜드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지수가 말합니다. 앙투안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습니다. 응, 오래된 벽돌 사이에도 정이 흐르는 느낌이야. 그들은 이 작은 거리 한켠에 또 하나의 푸의 실험 공간을 열기로 결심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음식점이 아닌 프랑스와 한국의 정서가 만나는 소규모 문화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이 작은 프로젝트는 Feu가 확장하면서도 결코 잃지 않으려 했던 가치를 지키기 위한 공간. 그들이 처음 라면 국물을 함께 끓이며 느꼈던 그 따뜻함을 이 골목에서도 고스란히 전하고자 합니다. 매장 확대, 프랜차이즈, 수익. 이 모든 것이 그들의 목적은 아닙니다. 그들이 바라는 건 단 하나. 라면을 통해 마음을 연결하는 것. 그래서 각 도시의 매장마다 정나눔 주방을 운영하고 지역 청년들과 함께하는 요리 클래스, 어려운 이웃을 위한 무료 라면 나눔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세느강을 바라보며 앙투안이 조용히 라면 한 그릇을 끓입니다. 지수가 말없이 옆에 앉아 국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를 함께 듣습니다. 앙투안이 말합니다. 이 모든 게 냉장고에 남겨진 그 한 봉지 라면에서 시작됐다는 게 믿어져. 지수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 한 봉지에 당신 마음이 있었잖아요. 그 마음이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데우고 있는 거예요.
냉장고 구석에 남겨진 라면 한 봉지. 누군가에겐 그저 평범한 인스턴트 식품일지 모르지만 어떤 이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작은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프랑스 셰프 앙투안의 라면 이야기는 결국 음식이 사람을 살리고 문화를 잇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 숟갈의 국물 속에 담긴 정. 그 따뜻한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한 그릇의 기적 같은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